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부천 신축빌라 제대로 알고 좋은 집을 마련하고 싶으신가요? 빌연사 박노진 멘토가 부천 신축빌라에 대한 핫한 정보, 유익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또한 좋은 집 마련하는 비밀은 바로 체크리스트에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이지만 실제로요, 구매를 할 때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화곡동에서 구매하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만나기 전에 전화통화로요, 어떤 집을 원하시는지 물어봤어요. 화곡역에서 3층에 남향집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되고요. 실평수는 한 25평 정도의 2억 중반의 가격, 이런 모든 조건들이 다 맞아야지 집을 산다는 거 했던 그런 분이 계셨거든요. 그런데 그런 집 아니면 절대 보지도 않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조건에 최대한 부합하는 집으로 여러 개를 좀 찾았습니다. 그리고 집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그 어떤 것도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분이요, 실제로 구매를 했는데요. 그분이 구매했던 건 본인이 말씀하셨던 집이 아니라 화곡역에서 마을버스 타고 한 10분 정도 거리되는 그 산 언덕자락에 있는 빌라를 선택하고요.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선택하고 제가 원했던 이 집이 바로 이거예요 라고 그렇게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조목조목 합리적으로 이 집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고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laughs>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만 이 이야기는요, 이 한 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정하기는 싫지만 우리 대부분이 실제로 구매를 할 때요, 일어나는 현상이고요, 실제 <laughs> 패턴입니다. 구매 과정에서 보면 사실은 마음에 들어서 결정한 다음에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그 이유를 만드는 것입니다. 마음에 든다는 거는 마음에 든다는 그 마음의 선택이 결정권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인데요, 브라이언 트레이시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구매의 결정은 감성적이다. 사람들은 감성적으로 결정하고 이를 논리적으로 정당화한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런 오류에서 벗어나기 위해 집을 구하기 전에 하나씩 배워가면서 체크리스트로 우선순위를 정하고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집 구매 시 점검해야 되는 부분이 사실상 많아서입니다. 집 내부에서도 점검해야 될 부분이 자재라든지 향, 채광 상태, 구조 이런 것들을 점검해야 되는 거고요. 집 외부에서는 집에 대한 환경을 점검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리스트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 하자나 불법 건축물인지 잘 따져봐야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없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요, 빌라 투어 시 해당 플래너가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의 인구 변화와 지역 호재도 점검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요, 나중에 팔 때 손해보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셋째, 내가 선택한 집에 대한 확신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구매 시요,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되는데 이때 내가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두었는지 점검하면 그에 맞는 집을 선택을 할 수 있어서 후회하는 일이 적어집니다. 하지만 이런 거 없이 진행하다 보면 그냥 마음에 드는 집을 덜컥 계약할 수도 있다는 점 있어서 그렇습니다. 빌연사 카페에서 저희가 제공해준 형태의 체크리스트를 갖고요, 시트러스 양 회원님이 다시 본인에 맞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주셨는데요. 아래 설명문에 그 링크를 넣어드렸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성공적인 빌라 투어 그리고 빌라 투어 체크리스트 공유 시트러스 양이라는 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떻게 보셨어요? 시청자님의 얻은 경험과 발견한 내용을 알려주세요. 저도 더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 댓글에 의견 남겨주세요. 부천 신축빌라 호재와 인구수 그리고 빌라 분포도, 빌라 시세가 궁금하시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사람과 사람을 이어갑니다. 친절아빠 이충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